좋은데?
좋은데?
이거 먹고 잘 겁니까?
오늘 자요?
너 이거 먹고 안 잘 자신 있어?
저 근데 원래 술 먹으면 잘 안 자긴 해요.
근데?
자도 한 10분 자고 바로 깨.
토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보여드려요? <laughs> 보여드려요?
와하!
짠!
아!
잘 먹겠습니다.
아니 샐러드 먹을 거야 너?
왜 먹고 싶은데?
알았어. 여러분 저희 러브샷 3333 저희는 2단계로 먹어드릴게요.
2단계가 뭐야?
2단계가 이렇게.
어머 어머. 아!
이거 하나 빼줄까?
나 파 먹을래.
고기를 좀 먹어.
나 파 좋아해.
자.
응?
나 그거 있어. 할리갈리 있어.
아, 할리갈리.
근데 이건 둘이서 못 하잖아, 그지?
할리갈리 할 수 있지, 둘이서.
근데 이런 거 하잖아? 얘 내 손등 부심. 유나랑은 게임하면 안 돼.
짠.
야, 근데 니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가?
아, 근데 괜찮아.
어? 괜찮다고 하는 사람 치고 괜찮은 사람 못 봤어.
삐삐 언니 취한 거 못 본 거 같은데?
아니 오늘 취할 거야. 나 취할 거야. 아니 사람들이 나 취한 거를 잘 몰라.
응. 이 언니가 약간 취하면 뭔가 좀 달라져 보이기는 해.
눈이 좀 작아지고 혀가 좀 <laughs> 짧아진다고.
응.
일부러 짧아지는 게 아니고 그냥 그게 나오는 것 같아.
응. 취하면 혀 짧아지는 거 어쩔 수 없어.
넌 좀 많이 짧아지더라.
아, 내가 겪어봐서 알아.
유나는 근데 심장이 많아지잖아. 난 살면서 그런 사람 처음 봤어. 어?
영상을 보니까 더 느껴.
너도 못 보겠지?
어, 언니 나 그래서 비공개해놓고 한 번도 안 봤어.
근데 너는 그래도 귀엽잖아. 사람들이 귀여워 죽더만.
심장이 몇 개예요, 지금?
진짜 한 100개?
100개예요? 아직 2개 남았네요, 그죠? 네. 100개 어디 어디 있어요?
100개 여기랑 여기랑 여기요.
응, 응.
나는 근데 사람들이 기겁을 해. 술 좀 그만 먹으라고. 방송 괴물이 돼, 난 그냥.
말을 안 듣는구나. 말 안 들으면 인정이긴 해.
아까 있었던 뒤에 아저씨 있지?
어.
아저씨랑 아저씨!
아!
왜 불러도 대답이 없어요! 소주가 와요. 소주가 오라고요.
언니 그때 울면서 강냉이 막 던지고 이러지 않았어?
어? 언제 내가?
언니 그때 강냉이 먹었던 것 같은데?
언년이야?
너요.
내가 그런 적이 있었어?
<laughs>
유나야, 좀 배웠어?
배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언니 희동이 기다려 하는데?
내려놓고 기다려 해봐.
계속 내려. 희동아 기다려.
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언니야 기다려. 아니 아니야.
아, 야, 너가 막았잖아.
아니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알려줘야 돼.
그리고 이것도 해줘. 빵이랑 돌아 이거 해줘.
뭐라?
빵!
너무 싫어하는데?
이렇게 해줘.
희동이 지금 방금 흰자가 너무 많이 보였는데 언니?
그냥 앉아. 빵! 아,
<laughs> 이거는 <laughs> 뭐 희동이.
미안해. 이동 사과. 미안해. 한 잔 줄 수 있겠나?
예.
부탁이네. 아, 이걸 왜 핥아?
그거는 엄마 닮지 마.
어쩐지 내가 제주도에 데려갔을 때 강아지들 술 있거든요? 너무 잘 먹더라.
안 돼, 희동아.
괜찮아, 너 술 세? 엄마 유전자 닮아서. 아, 내가 낳지도 않았구나.
예?
마음으로 낳았잖아요.
희동아 무시해.
나 입술에 뭐 묻었다?
어. 닭고기도 아니고 감자튀김도 아니고 먹태도 아닌데 그거는? 이걸로 떼줄게 언니. 가져와. 술 먹고 난 뒤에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연락 두절 vs 술 먹고 나서 옆에서 만약에 잠을 자는데 전애인 이름을 불러.
어.
뭐가 더 싫어?
아! 아, 근데 둘 다 싫은데 전자가 더 싫어요. 왜냐면 후자는 깨워서 뺨싸대기라도 때릴 수 있지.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부르는 거잖아. 근데 전자는 어디서 얘가 뭘 하고 있는 건지 집을 갔는지 옆에 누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남잔지 여잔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전자는 지금 당장이 불안한 거고 후자는 가면 갈수록 불안할 것 같은 느낌? 뭐 뭔가?
전자는 술 먹고 전 여친을 부를 수 있다고. 너 칭찬 준다. 애인이랑 친구랑 술 먹는데 내가 취해서 옆방에 자러 들어가면 애인은 친구랑 둘이서 술 먹기 가능? 미쳤어? 내가 안 들어가지.
내가 두 눈 뜨고 여기 앉아서 이러고 있지.
나 자러 갈게 라고 얘기했다니까? 여자친구가. 자러 갔으면 자기도 자러 가야지. 같이 잘 거 아니야? 그 같은 방에서?
응.
근데 자러 가 하고 나는 그 밖에서 같이 술 먹는다고? 알바노라고요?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삐삐가 연애 상담가야? 라고 하시는데 왜요?
너가 연애 상담? 이런 거?
아, 우!
상담 좀 받고 와, 언니. 상담 좀 받고 와.
남잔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야 하고 여잔 날 좋아해준 남자를 만나야. <laughs> 차! 차! 파! 융하디 안 해줘?
이미 세수하고 있어.
근데 그거면 됐어 사실. 유나야, 유나야, 유나야. 그거면 됐다니까.
뭐가 됐는데?
됐다고.
도대체 뭐가 된 건데? 같이 해주시던가요.
아, 먼저 하란께.
알려주세요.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Bang bang. But don't touch motherfucker. You want me to my bang bang. But don't touch my shit.
다 틀어줄게요.
네.
간다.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아!
You don't want me boom bang bang.
나가, 나가. 등장부터 나와야 돼. 알겠지?
Think twice. But don't touch motherfucker.
아!
아니, 어떻게 배워?
너 박자감이라는 게 없어? 들어, 할 때 팍 해야 된다고. 전주 때 딱 등장해서 여기 한번 닦고. 알겠지? 이미 나와 있어도 돼, 사실. 아, 얘 뭐야? 얘 얼굴 다 지워졌는데 왜 이렇게 예뻐?
너무 빡센데?
너 안 되겠어. 이거 뿌리는 거부터 해. 자, 이거를 그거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뭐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박자 뭐, 아! 지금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네, 여러분, 저거 삐삐 언니 취한 거예요? 원래 저렇게 취해요? 희동이가 힘들긴 하겠다. 저 언니 재워야 될 것 같은데? 쉽게 안 잘 것 같다고? 나 그럼 혹시 잠 안 자고 도망가도 되나요? 자꾸 안 자면 도망갈게, 그냥. 뒷목 쳐서 재우라고? 딱밤 때리고 싶어.
소나 이마 딱 이렇게 딱 돼가지고 너 이마 팍! 아!
왜요? 오지 마. 오지 마! 아, 안 돼. 근데 이거 뭔데?
밭!
닦아!
네가 나 때려가지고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 나라고! 싫어!
나 29이야!
아, 미안. 알았어! 화장실 갈래.
아니야.
화장실 내가 간다고.
아니야, 천천히 가.
내가 화장실 간다.
아니야. 어디 언니 머리를
왜? 왜?
뭐하냐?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양차 보세요. 하라고 좀. 아, 힘은 또
이렇게 세! 해봐! 풀어봐! 어? <laughs> 유나야, 그림 좀 이상해. 나 좀 출출해, 유나야.
그냥 먹고 자.
그러면 끓여줄 수 있어?
어우, 진짜.
끓여줄 거야?
끓여줘?
한 대 맞고 끓여줘, 그럼. 한 대 맞을게. 그럼 끓여줄 거야? <laughs> 너 깨무는 거야, 내 엉덩이? 아, 유나야, 언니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살짝 국물 자작하게 남겨야 된다고 간 본다고 하시는데 내가 혼낼게.
조용히 하세요.
맞아, 지금 어? 하고 계시는데. 너 지금 뭐해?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말라니까. 내가 할게.
<laughs> 일어나고 얘기해.
원래 이런 거 일어나서 내가 치우는 거야. <laughs> 이러니까 융파게티 내가 먹고 싶어 했잖아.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심보가 이렇게 못돼 처먹었을까? 한 입만. 이것 때문에 제가 엉덩이를 맞든 깨물리든 어떻게든 부탁한 건데 솔직히 융파게티. 자, 한 입. 제발 한 입만.
빅터님 별풍선 140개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언니 자는 척하면 언니 잘 줄 알고 그래서 자는 척했단 말이야.
응.
안 자더라.
자는 척하면 뭐하게.
있어요.
너 시집 가도 되겠다, 야. 무조건 새벽 한 두세 시에 짜파게티 끓여가지고 이제 소금도 얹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뒤에서 좀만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쳐다봐주면.
채팅 보고 있었어. 양치하고 와.
그러려고 했어.
여러분, 저는 도망가도 9시를 채웠기 때문에 나 간다. 안녕.
이 귀염둥이 또 어디 갔어? 응? 응.
어?
어? 어?
그녀가 떠났어요.
진짜 갔어?
짜파게티만 아니었다면.
나 설거지는 잘하나?
어쨌든 제가 무엔터 멤버의 얼굴들 중 하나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구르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씨, 깜짝이야. 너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laughs> 뭘 무섭게 생겨.
눈 뜨고 가만히 있는 게 진짜 무섭게 생겼어.